예, 오늘은 사무엘하 7장 1절부터 7절 말씀까지 한 절씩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 7장은 아주 유명한 장 중에 하나예요. 7장 유명한 장인데 이 속에 다윗의 언약이라는 게 있어요. 다윗의 언약장. 우리 개혁신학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 언약 개념이거든요. 언약. 그래서 하나님과 아담의 언약. 그 다음에 노아와 하나님의 언약. 그 있잖아요, 언약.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언약. 근데 이제 그 중에 또 하나가 뭡니까? 다윗의 언약인데, 그 다윗의 언약이 이제 들어있는 것이 바로 7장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윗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인 솔로몬의 사역과 이 번영이 거기 안에 언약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사역과 번영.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인류 전체의 구속자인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건설까지 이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아브라함에게도 언약이 있고 노아에게도 언약이 있는데, 사실은 언약이 가장 그 구체적이고 가장 잘 탄탄하게 맺어진 언약 체계는 바로 이제 다윗 언약이에요. 다윗 언약일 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계획 또 확장, 이것에 대한 언약이 이제 있는 것이죠. 왜냐 그러면은 이제 왕권, 왕이라는 나라, 왕과 그 나라라는 개념이 다윗 때 이제 비로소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개념, 이런 개념은 이제 왕과 국가가 있는 이 다윗에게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7장이야말로 잘 연구를 깊이 하시면은 우리가 신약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어쩌면은 이 7장이 신약의 문을 여는 서론과 같은 격이다라고 또 보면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내일부터 한 8절부터 다윗의 언약이 나올 건데, 오늘은 그 언약이 나오게 되는 그 배경을 좀 살펴보려고 그럽니다. 첫 번째 이제 1절에서는요, 여호와께서 사방의 모든 대적을 파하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거하게 하신 때에. 자, 이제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맺을 때에 이 다윗의 언약을 이 7장이 이제 사실은 우리가 이제 그 성경 순서로 보게 되면 다윗의 사역의 대단히 초기라고 보여지잖아요. 그죠? 대단히 초기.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부국강병이 되잖아요. 그 시작쯤에 이제 블레셋을 무찌르는 그 시작쯤에, 그리고 이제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그 다윗의 그 사역의 시작쯤에 7장이 나오고, 7장이 그러기 때문에 다윗 사역의 상당히 전반부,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초반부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초반부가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말년때입니다. 말년때. 그러니까 이 사무엘하는 철저히 연대기 순으로 기록됐다기보다는 주제별로 기록됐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것이죠. 연대 순서로 기록된 게 아니고. 왜 그러냐 그러면요. 봐보십시오. 1절에 여호와께서 사방의 모든 대적을 파하사, 사방의 모든 대적을 파했다는 것은 다윗의 말기 때예요. 말기 때. 그 전까지는 계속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주변에 있는 이제 모든 대적들을 일단락 하고 난 다음입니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십시오. 대적을 파하사 왕으로 궁에 평안하게 거하신 때, 왕이 궁궐에 평안히 거하죠. 왜 평안히 거하냐면 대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때가 언제냐 그러면은 2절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거하거늘. 이 백향목 궁이 뭡니까? 이스라엘이 전 그 지역을 평정하니까 두로왕 히람이라는 사람이, 응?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두로라는 땅이 있잖아요. 그 두로에서 히람이라는 왕이 그 뭡니까? 다윗에게 백향목을 어때요? 선물하면서 그걸로 왕실을 지어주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 뭡니까? 몇십 년 동안 궁궐을 짓는 거예요. 몇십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궁궐을 지었고, 그리고 이제 그 궁궐에서 평안히 다윗이 쉴 때입니다. 평안히 쉴 때. 그러니까 그때는 이미 다윗의 사역의 거의 후반부에 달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다윗의 언약은 다윗이 왕이 된 직후에 맺어진 것보다는 왕이 거의 일을 다 마무리하고 말년 때에 맺어졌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무엘하는 연대기 순이 아니라 주제별 순으로 엮여져 있다라는 것을 또한 여러분이 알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2절에 보면 그러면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이 나단이라는 사람은 어때요? 다윗과 솔로몬에 있어서 아주 옆에 바짝 붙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아주 큰 일을 한 사람이었어요. 이 나단이라는 사람이.
예, 그래서 지금 뭡니까? 다윗과 밧세바의 간음도 밝혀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정말 좋은 사람인 이유는 뭐냐면 자기의 비리를 정확하게 지적한 사람에게 나중에 편치 못하게 죽이는 그런 일을 안 해요. 뭐 왜 그러잖아요. 지금 나한테 충고를 해도 사람 보는 사람 눈도 있고 그러니까 살려는 둬요. 근데 어느 기회를 잡아가지고 그 사람을 제거하려고 하잖아요, 보편적으로. 그런데 다윗 말년에도 나단이 여전히 다윗 왕국에 출입하고 더 나아가서 솔로몬 때도 솔로몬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그런 선지자가 바로 나단이었겠죠. 그래서 이제 나단이 이 자기 친구인 선지자 갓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갓. 이 갓이라는 사람과 뭘 하냐면 역대하 29장 25절에 보니까 역대하 29장 25절에 보니까 나단과 갓 선지자 둘이서 무엇을 하냐 그러면요. 이스라엘의 예배를 드릴 때 악기와 그 음악을 채용하는 응? 그런 사역을 나단 선지자부터 합니다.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 이제 이후부터 궁궐에서 여호와에게 제사를 드리고 이럴 때 어때요? 악기와 음악을 체계적으로 만든 사람이 나단 선지자다라고 역대하 29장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뭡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스라엘의 문화에 상당히 크게 기여를 했고, 그리고 다윗이 그렇게 이제 체계적으로 성전에 또 체계적으로 궁궐에 이렇게 악기팀을 만들고 그 악기팀으로 예배를 드리게 시작했던 그 장본인이 바로 나단이었다라는 걸 보면은 보통 인물은 아니었다. 이스라엘의 초창기 인물로서 보통 인물이 아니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바로 이제 그 나단이 나오는 거죠. 3절에 나단이 왕께 고하되, 네, 죄송합니다. 2절 좀 읽을게요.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서 거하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에 가장 큰 게 뭐예요? 이 백향목의 으리으리한 곳에 나는 살고 하나님의 언약궤는 저기 성막이지만 말이 성막이지 텐트 안에 있는 거잖아요. 텐트 안에. 그러니까 이게 내심 미안했던 거예요. 하나님한테. 내심. 미안하니까 3절에 나단이 왕께 고하되 왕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여러분, 왕이라는 분이 자기는 혼자 호의호식하고 하나님 전은 저기 그냥 천막 속에서 그러고 있는 게 너무 미안하니까 내가 성전을 짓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잘못된 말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왕의 마음도 선하고, 또 하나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왕의 그 마음도 선하고, 그리고 당연히 왕은 그 나라의 신앙을 위해서 성전을 짓는 것도 당연히 선한 마음이고, 그러니까 이 다윗의 마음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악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방식 자체도 옳아요. 왜? 이미 왕궁을 지었으니까, 왕궁을 지었으니까. 그러니까 나단이 듣고 있다가 인간적인 상식으로 왕의 말이 맞습니다. 이렇게 그냥 즉흥적으로 대답한 거예요. 즉흥적으로. 아니, 이런 문제, 왕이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 물어봐야지요. 그렇게 할 여지가 없는 이야기들이잖아요. 그냥 당연히 왕은 당연히 저렇게 이야기했어야 되고, 왕의 이야기는 단 하나도 거짓되거나 죄악된 것이 없으니까 나단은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그래야죠. 왕의 생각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나단이 긍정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은 아무리 나단 선지자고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라도 어때요? 순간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그날 밤에 4절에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렇죠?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나를 위하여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겠느냐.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다윗에게 건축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단에게 이야기 안 하고 직접 다윗에게 꿈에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다윗에게 꿈이나 이상이나 현몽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다윗아, 너가 지금 건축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것은 내 뜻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나단에게 이야기를 했냐면 두 가지 이유예요. 첫 번째는 다윗이 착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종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왜냐하면 그때는 나단이 하나님의 언어를 그대로 대변해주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다윗 자체가 착각을 하는 거죠. 이게 하나님 뜻이 어디 있나? 혼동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이렇게 돼버리면 선지자 나단의 면목이 안 씁니다. 선지자 나단의 면목이 안 쓰고 하나님은 왕은 나라를 지키는데 은사를 주셨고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데 은사를 줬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질서를 파괴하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현대 이런 더욱더 그래요. 권위나 그 사역의 그 특수성을 별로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나 목사님이나 똑같아 버리는 거죠. 나나 말씀 전하는 똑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사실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직접 주지는 않아요.
왜냐 그러면 우리 성도들은 밤이 맞도록 성경을 연구하기는 어렵잖아요. 읽을 수는 있죠. 성경을 읽을 수는 있는데 밤이 맞도록 성경을 연구하기에는 상당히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러면 삼송제일교회라는 교회에서 목회자라는 사람을 따로 세워가지고 그 사람에게 항상 말씀을 연구하게 하는, 그렇게 해서 그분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지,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접적으로 말씀을 전달하거나 깨우침을 준다 그러면 목회자는 아무 필요가 없는 것이고 제가 하나님 면에서 면목이 쓸 데가 없는 거예요. 뭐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다이렉트로 말한다 그러면 설교를 전하는 저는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는 거예요. 실질적인 사랑은 여러분과 하나님 하는 것이고, 저는 그냥 울리는 꽹과리죠. 제가 옛날에 성가대를 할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성가대 할 때. 성가대를 하게 되면은 통 지휘자를 안 봐요. 지휘자를 안 봐. <laughs> 왜? 그 베이스나 테너나 알토 그 악보본이라고 지휘자를 안 봅니다. 그럼 맨날 악보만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때 이런 생각이 들죠. 저 지휘자는 팔만 휘적거리는 그냥 허수아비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해도 안 보니까 계속 지휘자를 안 보니까. 그거죠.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하루는 지휘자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교회를 안 나왔어요. 없어도 똑같이 하는 거죠. 없어도 똑같이 잘해요. 아, 없어도 그냥. 그러니까 저희들 마음에 저 지휘자는 헛개비인가? 허수아비인가? 있어도 말고 없어도 말고 노래 부르면 허우적거리고, 심지어는 제가 어떤 일도 있었냐 그러면은 옛날에 전도사 할 때 갑자기 지휘자가 사임을 해버린 거예요. 갑자기 예고도 없이. 그러니까 난리가 나가지고 제가 임시적으로 한 3주 정도 지휘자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임시적으로. 그럼 제가 지휘를 어떻게 했냐면 얘들이 노래를 빨리 하면 제가 빨리 휘젓고 <laughs> 얘들이 노래를 천천히 천천히 얘들의 노래에 맞춰서 내가 이렇게 휘저었다는, 왜? 그 지휘자라는 개념이 계속 그런 개념이 있었어요. 저 팔만 휘적거리지 저거 뭔 필요 있나. <laughs> 아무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진짜 에이스 합창은 어때요? 지휘자에 의해서 노래가 만들어지잖아요. 그 지휘자의 손끝에서 또 지휘자의 그 눈에서 지휘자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걸 보고 어때요? 노래를 만들어 가는데 그 B급, C급 애들은 어때요? 지휘자는 지휘자도 놀고, 응? 성가대원도 성가대원 놀면서 아무렇게 서로 간에 하다가 얘들이 노래 빨리 부르면 나도 빨리 흔들어버리고 이렇게 이런 이제 헛개비들은 삼류잖아요. 삼류. 그러니까 이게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목사를 통해서 전달되지 않으면 똑같은 현상이에요. 여기는 헛개비야, 헛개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질서와 균형을 항상 갖추려고 하기 위해서 말씀을 전한 나단에게 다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가 가서 왕에게 다시 전해라. 응? 하나님은 다윗에게 직접 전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걸 가하지만, 모든 것에 가하지만 당신이 만들어 놓은 어떤 그 뭡니까? 체계 안에 스스로 갇힙니다. 스스로 갇혀져요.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하나님은 모든 자를 구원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하나님은 모든 자, 지금도 그 부처를 모시고 있는 저기 중들을 하나님이 실질적으로 구원시킬 수 있어요. 무당을 하나님이 구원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구원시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구원을 유발하도록 그렇게 체계를 잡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이 전파되는 곳이 아닌 다른 곳에서 사람을 구원시키고 그러지 않아요. 그러지 못해요가 아니라 그러지 않아요. 그렇게 해버리게 되면 뭡니까? 이 모든 기독교 체계가 무너지거든요. 그러면 교회가 필요 없죠. 하나님이 직접 다이렉트로 구원시키고 직접 그 사람을 하나님이 성화시키고 훈련시키고 그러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고 말씀으로 양육하게 한다는 것을 성경에다가 딱 기록하고 이 기록하에 하나님 스스로가 밑에 갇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뭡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나 모든 걸 하지 아니하시고 그분이 정하는 방법대로 하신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길 주를 축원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실질적으로 자기의 아주 구체적인 뭔가 계획을 잡을 때는 이런 설교나 말씀 연구가 아닌 그냥 하나님께 직접 들어버려요. 하나님께 직접 들어버리는 이런 자꾸 이런 못된 그런 훈련을 하는 교회들은요, 나중에 보면 성도들이 사나워집니다. 한번 자세히 봐보세요. 그런 교회는 성도들끼리 싸움도 많고요, 자기 권세도 많고, 목회자 아는 것을 아주 가볍게 알면서 어때요? 그냥 갈아치워버려요. 목회자도. 그냥 뭐 마음에 안 들면 갈아치우는 아주 사나운 자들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단에게 하나님이 직접 이야기하신 이유는 그런 이유이다. 첫 번째 뭡니까? 다윗이 혼동하지 않게. 두 번째는 뭐예요? 하나님 세우신 그 직분에게는 그 직분에 맞는 책임과 권위를 주시고 계시는 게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이게 그러면은 이제 사실은 이렇게 건축하지 말아라, 건축하지 말아라 했던 이유는 그 역대상 22장 8절에 명확하게 나와요. 뭡니까? 다윗이 손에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는 거죠. 다윗의 손에 피를 너무 많이 흘렸으니까 다윗에게는 건축을 허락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어떤 나라가 이제 그 우리도 일제치하를 살았잖아요. 일제치하를 살고 어떤 그 제국에 의해서 나라가 이제 합병됐을 때, 네, 독립투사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 참 독립투사들은 귀한 분인데, 그리고 독립투사가 싸워서 어떻게 이제 하다가 뭐 외부적인 힘에 의해서 독립이 되든, 아니면 독립투사가 이겨가지고 독립이 되든, 어쨌든 독립이 됐다고 칩시다. 그렇게 독립이 되었을 때 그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만주벌판이나 상해나 심지어 미국 같은 데서 열심히 독립운동하고 뭡니까, 요인 암살하고 이런 일들을 독립운동가는 해야 되거든요. 쭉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독립운동을 하는 데까지는 적합해요. 근데 독립이 된 다음에 그들이 대통령이 되거나 정권을 잡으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왜 그러냐 그러면요, 독립투사들은 어쩔 수 없이 모든 일을 거짓말로 해야 돼요. 거짓말로. 자기가 독립군이 아닌 것처럼 옷도 입어야 되고, 심지어는 어떻습니까? 남자인데 여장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응? 또 뭐 옛날 독립군들은 자기를 스님으로 변장도 시켜가지고 전혀 독립군이 아니에요. 쉽게 말하면 독립군은 일종의 간첩과 같이 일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제국 세력에 타격을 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독립이 돼서 그 사람이 왕이 되고 대통령이 되면은 그 사람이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으로 꼼수를 부린단 말이에요. 꼼수를. 속이고 뒤에서 조작하고 뒤에서 아닌 것처럼 아닌 것처럼 하면서 뒤통수를 치고. 이게 독립운동의 전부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독립운동하는데 누가 나는 독립군입니다. 나는 뭐 일본을 대항하는 그런 안중근입니다. 어떻게 그러고 말을 하고 다녀요? 다 변장하고 속이고 다니죠. 그러니까 변장과 속임에 능한 사람들, 이렇게 십수년, 이십수년을 국가의 일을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정권을 딱 잡으면은 겉으로는 안 그러는데 뒤에서는 어때요? 전부 다 꼼수와 작전으로 상대편을 무너뜨리고 요것에 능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것에. 그래서 독립을 한 사람들은 거기까지. 그 다음에 독립이 된 사람이 누가 합니까? 공부도 많이 하고 법도 많이 알고 이런 사람이 이제 왕이 돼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이. 그냥 차분하게 성장했고 차근차근하게 공부했고 별로 구김살 없이 커왔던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라가 깨끗하고 좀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지, 독립투사들이 하던 대로, 그들이 이 큰 나라를 얻었던 대로 그때 자기랑 일했던 사람들과 같이 한 팀이 되어가지고 정권을 잡으면 모든 일들을 독립운동하듯이 그렇게 해버린다 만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그러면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이 다윗도 이스라엘 국가를 세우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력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살았는데 손에 피를 많이 묻히니까 그걸로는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로는. 너의 한계는 뭡니까? 왕권을 만드는 데까지. 응? 너는 왕권을 만드는 데까지 네가 하고, 그 다음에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아니하고, 그리고 아주 호의호식으로 엉덩이 두들겨 잘 살아왔던, 흠도 티도 없이 살아왔던 솔로몬에 의해서 만들어라. 솔로몬에 의해서 만들어라. 이렇게 나가는 것이죠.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은요, 그 나름대로의 그 위치가 있고 그 나름대로의 한계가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잘할 수 있는 건 아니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방금 말씀을 드렸던 역대상 22장 8절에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마음, 다윗에게 내가 못 맡기겠다는 그 마음을 역대상 22장에 분명히 말씀했는데 이 사무엘하에는 그 말씀을 안 해요. 그 말씀을 안 하고 다른 이유를 듭니다. 6절에 보니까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던 날부터 오늘날까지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장막과 회막에 거하며 행하였느니라. 내가 지금까지 움직이는 장막에 거했지 내가 언제 한 군데 갇혔느냐 이 말이에요. 응? 내가 언제 이렇게 건물을 지어가지고 한 곳에 내가 갇혔느냐. 나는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움직였다. 움직였다. 그 다음에 7절에 무릇 이스라엘 자손으로 더불어 행하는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말했느냐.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항상 그 깊숙한 곳에 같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성전이 만들어지면 어때요? 딱 한 곳에 떨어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활과 멀리 떨어지잖아요. 그게 아니라 회막에 있을 때는 어때요? 항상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움직이고 또 그들 속에 있고, 첫 번째 이유는 내가 회막에서 이스라엘과 같이 움직였고, 두 번째 그들과 가까이 속에 있었고, 나는 이것을 원했지 내가 언제 백향목으로 왕굴처럼 궁궐처럼 그런 성전을 지어달라 그랬느냐. 그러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했지만 진짜 속마음은 뭐예요? 다윗의 손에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걔가 성전을 지으면 안 된다. 이거였던 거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성전을 못 짓고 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이 이렇게 마음 먹는 것에 대해서 아주 기뻐한 거죠. 아주 기뻐한 거죠.
그러기 때문에 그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랬는데 성전 짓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해놓고 다윗과 다윗의 언약을 맺어준 거예요. 너무 기쁘니까. 하나님은 기뻐서 그 고백 이후에 다윗의 언약을 줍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나단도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그 성급하게 왕의 마음대로 하십시오라고 하나님 말씀도 묻지 않고 그렇게 대답했고, 다윗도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그냥 과하게 진다라고 했지만 나단이나 다윗을 하나님은 책망하지 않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 너희들의 마음이 참 다 곱다. 참 너희들의 마음이 예쁘다. 근데 너희들에게는 내가 아직 맡길 때가 아니다. 이런 관점이었죠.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하나님의 방식이고, 만약에 역사적인 흐름을 본다면, 아주 인간적인 눈으로 본다면요. 만약에 여기서 성전을 지으면은 지나치게 이스라엘이 어려워져요. 왜? 궁궐 진 지가 얼마 안 됐거든. 예? 궁궐 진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옛날에 그 고대 이야기 보면은 궁궐을 지으면은 왕권이 쇠하해진다 이런 말이 있어요. 궁궐을 지으면. 그리고 이제 목사님들에게 경고가 있습니다. 목회가 잘 되고 부흥되면은 꼭 목사님들이 하는 게 뭐냐면 기도원 짓는 거예요. 기도원. <laughs> 예, 수련원 짓는 거. 그러면서 목회가 내리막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건축이라는 것은 상당히 그 공동체를 흔들 수 있는 여력이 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다윗의 왕궁을 지었는데 또 성막을 진다 그러면은, 성전을 진다 그러면은 얼마나 이스라엘이 어려움에 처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주 인간적인 눈을 본다면은 어때요? 다윗이 궁궐 짓고 그 다음에 솔로몬 돈 많을 때 그때 성전을 짓도록 그렇게 연기를 시킨 것은 인간적인 눈이고, 하나님 눈에 본다 그러면 다윗의 손에는 피가 묻어있기 때문에 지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